이번 시간은 견갑골 스트레칭입니다.
소장님, 견갑골 많이 들어봤는데요. 어느 부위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뒤돌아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일명 날개뼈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날개뼈를 견갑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이 견갑골 안에 회전근개의 네 가지 근육들이 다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회전근개 네 가지도 중요하지만 또 그 외적인 또 견갑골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를 제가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자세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나의 왼손을 먼저 고개를 딱 뒤로 딱 돌려준 상태에서 엘보가 하늘을 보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나의 손은 견갑골 주변을 전체적으로 감싼 상태에서 손끝이 밑으로 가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나의 왼손이 뒤로 다 쭉쭉쭉 밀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시범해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고개를 앞으로 숙여주고 엘보를 하늘을 보게 하고 나의 오른손은 상대방 견갑 부분을 딱 지그시 잡아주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 그런 상태에서 나의 왼손으로 엘보 부분을 잡아주고 되도록이면 밀어줄 때 오른손은 간접수, 왼손은 직접수 역할을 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뒤로 다 미는데 되도록이면 대각선으로 뽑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호흡 한번 하시고 10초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좋다. 셋, 오케이, 잘하네. 넷, 다섯, 바로. 어떠세요? 괜찮죠?
네.
네. 자, 이번에는 오른쪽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손은 항상 고개 앞으로 해주시고 엘보는 항상 위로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번엔 오른쪽이니까 나의 오른손이 내 몸 포지션도 상대방 오른쪽으로 딱 진행되면 됩니다. 나의 왼손 손끝은 상대방 오른쪽 견갑, 일명 날개뼈 부분을 감싸 잡아준다. 그런 상태에서 손끝은 대각선으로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개 앞으로 호흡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근데 주의사항은요, 여러분들 이걸 지지해 줄 때 내 오른손만 밀어주는데 어떤 분들은 이게 뒤로 같이 따라가게 되면 상대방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요 주의사항을 먼저 딱 잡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90도 그러면서 오른손이 왼손은 그냥 벽이다 생각하시고 뽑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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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밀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괜찮으시죠?
네, 너무 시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10초의 기적 견갑골 스트레칭 Hand to Health였습니다.